하세요야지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갯배 타보겠습니다.
갯배가 어디 있나요?
갯배는요, 따라오면
네, 알겠습니다. 앞으로 가세요. 오, 저 배가 보입니다, 여러분 해야지.
배가 보입니다, 여러분.
배가 어디 있나요?
저기 있는
배 잘 탈 수 있습니까? 화이팅!
안 무서울 것 같은데요?
그래요? 엄청 무서운 거 아니에요?
핸드폰
여러분, 여기가 속초입니다. 지금 갯배를 타고 있습니다, 여러분.
들고 타야 됩니다.
뭐라고요?
핸드폰은 조심히 들고 타야 됩니다.
알겠습니다. 갯배 타러 고고싱 해보겠습니다.
예배도 그거 싱
자, 고!
고.
오, 갯배입니다, 여러분.